업무상 배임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지난 오일 경찰에 소환됐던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. 회사 돈을 사적으로 쓴 적이 결코 없다며 자신이 정치 수사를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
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게 또
그러나 당당했던 이 위원장 발언과 달리 경찰이 오늘 이 위원장의 근무지였던 대전 엠비씨를 압수수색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올해 일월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. 경찰은 오늘 압수수색에서 이 위원장이 사용했던 법인카드 관련 자료를 확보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이 위원장은 지난해 칠월 대전 엠비씨 사장 재직 당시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한 혐의로 고발됐습니다. 이천십오 년부터 삼 년 동안 사용한 업무 추진비와 접대비 등이 모두 일억 사천여만 원. 이 중 서울 자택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서 결제한 건만 여든일곱 건, 금액으론 천육백만 원이 넘었습니다. 대전 엠비씨에 사직서를 제출한 날에는 제과점에서 약 백만 원을 결제한 내역도 확인됐습니다. 이 위원장은 줄곧 의혹을 부인해왔습니다.
사적으로 썼습니까? 안 썼습니까?
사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. 사적으로 단 만 원도 쓴 적이 없습니다.
좋습니다. 그렇습니다.
고발 이후 좀처럼 진척이 없어 봐주기 아니냐 논란까지 일었던 수사에 속도가 붙은 건 올해 초. 경찰은 지난 일월 대전 엠비씨와 이 위원장이 수업을 들었던 대학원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이어 유월에는 실제 법인카드 사용처를 압수수색해 확인 대조 작업을 거쳤습니다. 고발 일 년 만인 이번 달에는 이 위원장을 직접 소환 조사했습니다. 경찰이 내일 이진숙 위원장을 다시 불러 조사할 예정이어서 조만간 기소 여부가 결정될 거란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